여기는 경주 동해안 국가지질공원 골굴사입니다. 골굴사. 여기는 선무도가 유명한 곳. 여기 가까이 있어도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오늘은 토요일 오후 세 시에 세 시에 선무도 공연 구경하고 갑니다. 그리고 단풍도 너무 예쁜 단풍 구경도 할 겁니다. 밑에 주차장에서 어, 요 한참 걸어갑니다. <laughs> 아이고, 오늘도 만보 이상은 기본적으로 걷겠습니다. 선무도 자세. <laughs> 자, 선무도 공연도 구경합니다. 골굴암. 진짜 아, 골굴사보다 골굴암 골굴암 했었어요. 어릴 때. 신라시대 성덕왕 때 창현된 자연 석굴사원. 이게 마음에 듭니다. 멋집니다. 정말 여기 밑에부터 올라가가 힘들어서 자주 안 오지만 정말 멋진 곳입니다. 올라갑니다. 골굴암 도착했습니다. 와, 진짜 백인자무. 백 번을 참으면 아무 근심이 없다. 백 번을 우에 참아. 백 번을 우에 참아. 백 번을. 신이야? 신도 백 번을 참겠나? 아. 와, 딸내미가 백 번을 참으래요. 딸내미가. <laughs> 아이고, 웃겼다. 웃겼다.
저 맨날 회사에서 한 번을 참지 않는다고 유명하거든요.
아니, 그러면서 엄마 보고는 백 번을 참으래? 백 번을 왜 참아? 내가 신이야?
맨날 참지 않는 손땡땡.
어이구. <laughs> 엄마도 그래.
<laughs> 참지 않는 김땡땡.
응, 맞아. 안 참을래. 참고 싶지 않아.
근데 나는 안 참고 이렇게 해피한데 엄마는 왜?
<laughs> 안 참고 해피해? 그럼 됐다.
그럼 내가 하고 싶은 말 다 하고 사는데 뭐가 안 해피해?
그래, 그래, 그래. 해피하면 됐다. 해피하면 됐다. 어, 엄마도 해피하게 살라고. <laughs> 자, 올라가 보자.
너무 높.
골굴암, 아, 석굴사원 마애불상이 저기 보입니다. 마애불상 가 올라가 보자. 와, 계단이 장난이 아니에요. 이야, 올라가면 멋집니다. 그래도. 야, 골굴암. 에. 저까지 금방이야. 가자, 올라가 보자.
가보자.
음, 여기 이것도 찍어야 되겠네.
경주 골굴암 마애여래좌상. 높은 암벽에 있는 자연굴을 이용하여 만든 열두 개의 석굴 중 가장 윗부분에 있는 불상이다. 우와. 어, 주위가 함을산입니다. 함을산 일대에 가장 오래 역사를 간직한 명소로 아, 글과 그림들이 전하고 있습니다. 석굴사원, 멋진 골굴암 마애여래좌상 올라가 봅니다. 올라가 보자. 올라가 보자. 딸내미 올라가자. 아, 멀다 멀다 멀다. 나 한 굴이란다. 나 우와, 이거 가팔라요, 가팔라. 어이, 어이, 아이고야. 우와, 예. 조심해서 키 작은 사람, <laughs> 키 큰 사람 못 온다. <laughs> 오긴 와도 조심. 우와, 이야, 불상들이 많네요. 어, 절하고 싶다 하고 가야지. 우와, 우와, 저기는 칠성당이라는데 저기도 가볼까요? 바로 위에가. 와, 야, 어질어질하다. 어, 어, 올라오라, 딸내미. 오, <laughs> 내려는 못 가. 어, 알았어, 알았어. 이야, 단풍이 조금 늦은 감이 있지만 위에서 보니까 또 멋있다. 그지?
응.
우리 저기도 가볼까? 다 가보자.
응.
세 시에 공연 보려면 아직 시간이 저, 저 있어.
어디서 공연하는데?
자, 이제 칠성당으로 올라가 보자. <laughs>
너 살려준대, 너 살려준대, 괜찮아.
자, 이쪽도 가봐야지. 위험, 위험, 조심하자. 석굴사원은 조심해야 돼요. <laughs> 이야, 이게 어떻게 이렇게. 아, 요, 우와. 아, 이거 연결이네. 일로, 일로 간다. 연결이다, 연결. 어허, 저게 보인다. 불상이 보인다. 아, 그거 괜찮다. 위에 거 먼저 보고, 밑에 또 보고. 아, 조심해래.
아, 좋다, 좋다, 좋다. 좋다, 좋다. 나무 계단도 있어요. <laughs> 다 돌 계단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아, 여기도 가봐야 될 거 아니야. 지장굴. 굴 세 개를 <laughs> 지장굴, 칠성당, 지장굴도 가볼랍니다. 아, 어이구야. 아, 너무 어르신들은 못 오실 것 같는데. 위험할 것 같은데. 아유, 소원 빌어봅니다. 아, 이거 잘래, 여기는. 우리 예전에 우리 할머니가 팔십육 세에 돌아가셨는데 정말 여기 열심히 다니셨는데, 어이구야, 어떻게 여기를, 어떻게 이만큼 대박이다. <laughs> 여기를 아주 열심히 하셨는데 어찌 올라왔지? 주차장부터도 <laughs> 힘든데. 자, 저기 올라가 봅니다. 마애불 구경 가려면 올라가야 된다. 와, 조심. 이거 정말 조심해야 된다. 정말 조심. 엄마는 조심할 테니 딸내미 조심해라. <laughs> 어쩔 수가 없다. 우와. 와, 밧줄. 조심조심. 밧줄. 폰을 들었으니까 더 조심. <gasps> 어머나, 진짜 이거 위험한데. 야, 잠깐만. 왼발을 먼저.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우와, 아이고야. 이제 기다려. 일로 가면 돼. 잠깐만 기다려. 아이고야. <laughs> 와, 저기를. 위험하다, 위험해. 아, 위험하다. 조심하자. <laughs> 조심하자. 어이구야. 아찔아찔. <laughs> 이야, 진짜 위험한데. 아이고, 무서워라. 아이고, 어지럽다. 어지럽다. 와, 짠. 이야. 아이, 저기서 선무도 공연. 와, 단풍도 예쁘다, 그지? 아, 멋지다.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아,
생활까지는 아니고 예를 올리는 그런 장소.
마애불상. 아,
이 두 사람 한번 찍어주세요. 일단 자매 두 분 한번 찍어요.
소원 빌어봅니다.
밑에서 해가지고 이렇게 불상 넣어가지고 할 수 있나?
골굴사 마애 자상. 석굴사원의 건축의 백미. 산신굴. 아, <laughs> 아, 굴이 많네요, 굴이.
위에 갔다 왔습니다. 계단이 많고 오른쪽은 계단이 많고 왼쪽은 돌계단입니다. 돌계단. 조금은 위험했지만 나름 저는 스릴이 있었습니다. 이제 선무도 공연 구경합니다. 좋은 자리 잡았습니다.
숨 짧게 들이쉬고 inhale again, exhale.
우와, 엄마야.
놀라지 마시고 박수 주시면 됩니다.
와, 좀 안 되는데. 아, 저거 저런. 우와. 와. 오, 오, 오. 음.
아!